네, 안녕하세요. 원주 미호당입니다.
반복되는 꿈은 어떤 영적인 메시지가 있는 건가요?
우리같이 신을 받지 않았으면 영적인 메시지라기보다는 그냥 그런 상황들을 알려주시는 꿈을 꾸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상문이 들어오거나 이빨이 빠지는 꿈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맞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누가 돌아가신다, 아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할 때는 좀 짚고 넘어가시고, 음력으로는 10월달, 9, 10월달 상간이면 이게 해가 넘어가요. 해가 넘어가는데 그 시기에는 꿈을 꾸시거나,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막 가슴이 두근두근 되거나 간질간질 되거나, 그리고 꿈으로 많이 연결이 돼요.
집안 조상 어르신이나 뭐 돌아가신 할머니, 뭐 할아버지, 부모님 좋은 꿈인가요? 아니면 뭐 안 좋은 꿈인가요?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좋을 때는 우리 집이 굉장히 조상을 잘 모셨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 집은 굉장히 예의 바르고 제사도 잘 지냈어. 뭐 우리 집은 뭐 이런 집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자손들이 잘 되는 집안이 있거든요. 꿈에서 조상들이 굉장히 바르게 쭉 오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 집은 묘자리를 못 썼고요, 우리 집은 제사를 안 지내서 이렇게 되나요? 이런 말이 아니에요. 데자뷰라고 하잖아요.
네.
꿈을 꿨을 때 똑같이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고비고비가 되게 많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안 좋게 나오신 분 같은 경우는 상문, 그리고 내가 구설 꼭 일어나요. 그러니까 뭐냐면 주변에서 나를 친다거나 말 한마디를 했는데 그게 또 싸움이 되거나, 삼재라고 하죠. 꿈에는 여러 가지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100% 꿈을 뭐 믿지는 않아요. 근데 꿈이 정말 잘 맞는 분들이 있어요. 뭐 저희 엄마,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는 기깔나게 잘 맞아요, 꿈이. 정말 잘 맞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 어젯밤 꿈자리가 되게 뒤숭숭했어. <laughs> 그래서 오늘 되게 안 좋았어. <laughs> 이것처럼 꿈이 안 좋은 시기에는 조심해서 넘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구설시비 같은 경우도 내가 되게 운이 안 좋고 내가 그 운기 사주 되게 안 좋을 시기에는 되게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되게 좋아요. 이 무속이라는 거에 꿈을 갖다 접목을 시키는 건 맞아요. 사실은 무속은 옛날부터 오는 전통이에요. 제가 무속을 신을 받았다고 해서 무속을 공부를 안 했어, 무식해, 사실은 이런 말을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저는 이제 영적으로 가고 싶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막 파고들지는 못했어요. 아직까지는 가야 될 길이 멀기 때문에.
뭔가 불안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뭔가 정말 신적인 요소가 있을 수도 있나요?
그거는 신적인 요소는 정말 두 번째 문제고요. 일단은 지금 앉아있는 자리, 터자리, 이사를 잘못했다거나 이사할 시기가 아닌데 이사를 해야 될 방향이 잘못됐어요. 그거는 정말 99%. 이거는 정말 실화로 얘기해드리면 제 얘기예요. 제가 신받기 전에 이사가 하지 말아야 될 방향이에요. 그 방향으로 이사를 가서 저희 할머니가 <laughs> 돌아가셨거든요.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가지 말아야 돼, 거기는 가면 안 됐어 하는 그 시기에 그 자리에서 내가 잠을 자거나 이러면 그 꿈이 계속 일어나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의식주잖아요. 의식주. 그것 때문에 꿈으로 정말 많이 눌리죠. 가위 눌리잖아요. 가위 눌리는 게 여러 가지잖아요. 그것처럼 내 자고 먹고 있고 하는 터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영향을 미쳐요. 그거는.
일반인이 그러면 뭐 가까운 무속인을 찾아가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러면 될까요?
뭐 이 방송이 무속인을 찾아가세요 하는 방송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뭐냐면 내가 정말 같은 꿈을 계속 반복하잖아요. 그거는 정말 이거예요. 너 지금 뭔가가 네 앞에 와 있어. 이게 뭐 귀신 아니고 네가 지금 뭔가 추진하고 있는 일이야. 아니면 네가 되게 중요한 일을 생각하고 있어? 이런 시너지 효과를 보시던가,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는 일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꿈을 꾸거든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거나 내가 압박을 받는 일일 때 악몽을 꾸시는 거거나, 아니면 내가 정말 똑같은 꿈에 좋은 꿈을 꾸거나, 그 꿈에 대해서 나 이 꿈 정말 꾸기 싫어하는 꿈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한 분명히 요소가 있어요. 스트레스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압박받고 있고, 아니면 내가 옆에 있는 사람 나 정말 보기 싫어, 아니면 엮여 있는 거, 아니면 집 자체 터. 통합적으로 좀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토탈. 그리고 좋은 꿈을 계속 꿔. 그럼 분명히 이건 시너지예요. 너 진짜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아니면은 내가 되게 막 가슴 벅차거든요. 그럴 때는. 그런 것들을 좀 토탈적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